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옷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당당이분들에게 인정을 받은 통통계의 바지 추천 맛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도 긴바지, 긴팔을 놓지 못하는 우리 당당이분들을 위해서 여름 슬랙스 추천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제가 또 통통계의 대표 주자로서 또 허벅지가 튼실한 하비의 대표로서 라지 사이즈 이상, 뭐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이 바지를 구매할 때 생각하는 루트가 첫 번째, 일단 맞는 사이즈가 있는가? 두 번째, 핏은 예쁜가? 세 번째, Y존 부각은 생기지 않을까? 이 정도 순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저처럼 엑스라지 정도 되시는 분들이 바지 사이즈를 편하게 고를 수 있는 안 알려진 바지 맛집 쇼핑몰을 추천해드리고 여기서 직접 만든 자체 제작 슬랙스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쇼핑몰은 바로 다디무드라는 쇼핑몰인데요. 여기 쇼핑몰이 바지 위주로 자체 제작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태그 보시면 엑스라지, 투엑스라지까지 사이즈 제작을 하고 있다고 보이시죠? 그래서 하비분들이 참고하셔서 쇼핑하시기 좋은 쇼핑몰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일만 원대 후반에서 이만 원대 중반까지. 저도 협업하기 전에 이 가격을 보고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서 고민을 했는데 브랜드 담당자님 이야기를 듣고 수긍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이야기는 제품 소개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 다디무드에서 자체 제작한 슬랙스 다섯 종류를 받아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 그리고 제 체형에는 살짝 아쉽긴 했지만 가성비가 좋아서 체형에 잘 맞는 분들이 입으신다면 굉장히 만족할 것 같은 제품, 이렇게 모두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찐 만족했던 슬랙스 제품을 세 분께 선물해드리는 이벤트도 받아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따라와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이렇게 벨트가 달려있어서 단독으로 입어줘도 좋고 벨트랑 함께 착용해줄 수 있는 버클 와이드 슬랙스 제품을 들고 와봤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랑 L 사이즈 있었는데 저는 L 사이즈로 받아봤고요. 가격은 이만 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컬러는 아이보리랑 카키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이보리 컬러가 봄과 여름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 눈에 확 들어오는 컬러라서 지금 계절에 입어줬을 때 시원시원해 보이고 편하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배 부분에 핀턱이 두 갈래로 잡혀져 있고 허리에 탈부착이 가능한 벨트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을 가진 제품이에요. 사실 제가 배 부분에 핀턱이 이렇게 두 갈래 잡혀있는 제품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 핀턱이 벌어지기도 하면서 옆에서나 앞에서 봤을 때 그 핀턱 때문에 뱃살처럼 더 부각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아랫배가 나온 제 체형에서도 그렇게 핀턱 벌어짐이 심하게 느껴지지 않았고 앞에서 봤을 때나 옆에서 봤을 때 뱃살 부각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체형이 Y존 부각이 굉장히 심한 편이에요. 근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디무드의 자체 제작 슬랙스 제품들이 보통 미디가 많이 넉넉하게 나오고 허벅지 둘레나 힙 둘레가 어, 다른 바지들에 비해서 좀 넉넉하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Y존 부각이 크게 심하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저한테 덜 느껴지는 정도면 다른 분들이 입으셨을 때 거의 안 느껴진다는 수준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허리에 이렇게 뒷밴딩이 있어서 편하게 착용해줄 수 있었고요. 또 소재는 바스락바스락 되면서 좀 도톰하기 때문에 겨울을 제외한 봄, 여름, 가을 입어줄 수 있는 두께감이고요. 또 살짝의 텐션감이 느껴져서 입어줬을 때 편하게 입어줄 수 있겠더라고요. 버클을 함께 착용했을 때는 조금 더 시크하고 무드 있는 분위기로 착용해줄 수 있는 반면에 버클을 빼고 단독으로 입어줬을 때는 데일리한 무드로 착용해줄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 있게 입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바지가 이만 천구백 원인데 솔직히 말해서 슬랙스 퀄리티가 사, 오만 원대의 퀄리티 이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만 원대 후반, 삼만 원대 초반까지 하는 슬랙스들이랑 비교했을 때 어, 가성비 굉장히 좋다. 가격 대비 퀄리티 슬랙스가 굉장히 좋은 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는 제품이고요. 제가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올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브랜드 담당자님한테 여쭤봤더니 여기 다디무드가 자체적으로 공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간 마진이 없이 판매될 수 있어서 훨씬 더 소비자 가격이 낮게 책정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슬랙스뿐만 아니라 오늘 보여드린 모든 슬랙스들이 가격 대비 더 높은 퀄리티의 제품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이 마음에 드는데 아, 컬러감이 좀 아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통통이 분들에게 이 아이보리 컬러의 바지란 약간 미지의 영역인 것 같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카키 컬러는 여름에 입기보다는 가을에 입기 더 좋은 컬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컬러감보다는 좀 더 기본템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버클은 없지만 아주 똑같은 핏을 가지고 있는 이 썸머무드 와이드 슬랙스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이 썸머무드 슬랙스는 블랙과 차콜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었는데 블랙은 아주 기본적인 컬러니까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 와이드 슬랙스 제품이고요. 이 차콜 컬러는 기본적인 차콜 컬러라기보다는 베이지가 한 두 방울 정도 섞인 듯한 느낌으로 독특한 컬러감으로 입어줄 수 있는 차콜 컬러예요. 이 제품도 방금 보여드렸던 제품과 같이 프리 사이즈랑 L 사이즈 나와 있었고요.
허리둘레, 미디 길이, 허벅지 둘레, 힙둘레, 기장감까지 방금 제품이랑 모두 동일한 사이즈로 나와 있어요. 배 부분에 두 줄의 핀턱으로 되어 있으면서 넉넉한 미디와 허벅지 둘레를 가지고 있어서 Y존 부각 걱정을 좀 덜하면서 입어줄 수 있는 핏도 동일하고요. 그리고 뒷밴딩이 있어서 편하게 입어줄 수 있는 디자인이라는 점에서도 모두 동일한데 허리에 버클이 없는 디자인인 거거든요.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던 제품이 마음에 드시는데 컬러감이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썸머무드 슬랙스를 가지고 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도 약간 다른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버클 와이드 슬랙스는 약간 도톰한 두께에 탄력이 좋은 슬랙스였다면 이 제품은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바스락대는 소재예요. 봄, 가을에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지만 여름에 더 가깝게 입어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버클 가격이 빠진 듯한 이만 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정말 만족했던 제품은 베이직 와이드 팬츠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방금 보여드렸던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덜 부담스러운 와이드 핏, 그러니까 일자로 떨어지는 일자 와이드 핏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S 사이즈부터 투 엑스까지 나와 있는데 저는 라지 사이즈로 받아봤고요. 가격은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허리에 핀턱이 잡혀있기는 한데 한 줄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나와 있어서 벌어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제품이었습니다. 허리에 뒷밴딩이 있는데 뒷밴딩이 있는 슬랙스 치고 굉장히 들뜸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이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컬러는 기본적인 블랙이랑 브라운 차콜 그리고 스트라이프 있었는데 저는 블랙이랑 스트라이프를 받아봤거든요. 기본 블랙 컬러로 핏을 봤을 때 정말 군더더기 없이 떨어지지 않나요? 특히 미디랑 힙 사이즈가 넉넉해서 Y존 부각 없이 입어줬는데 정말 진지하게 찐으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요. 제가 윗허벅지가 발달된 체형이라서 Y존 부각이 안 되는 바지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이 바지가 딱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정말 만족했습니다. 또 스트라이프 패턴은 세로로 된 스트라이프이기도 하면서 블랙 컬러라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입어줄 수도 있었고요. 또 스트라이프 패턴이지만 가까이 보지 않으면 스트라이프 패턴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잔잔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패턴이기 때문에 하의에 패턴이 있다는 것 자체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정도의 패턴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소재는 여름에 딱 입기 좋은 가볍고 시원한 느낌의 소재더라고요. 스판이 따로 함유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허리에 밴딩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입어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광고라서 좋은 점만 이야기해드리고 싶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항상 솔직하게 아쉬운 점 말씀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에 대해서, 이 제품에 한해서는 정말 아쉬운 점 하나 없이 최근에 입어봤던 슬랙스 제품 중에서 핏으로는 제일 마음에 드는, 찐으로 마음에 드는 그런 핏이었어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long pintuck wide 슬랙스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디테일이나 핏은 마음에 들었는데 사이즈가 저한테 좀 아쉬워서 완전 만족템으로는 못 올라왔던 제품이었어요. 사이즈는 S에서 투 엑스라지까지 나와 있었는데 저는 엑스라지를 받아봤고요. 이 슬랙스는 핀턱이 두 줄로 잡혀있으면서 아랫배 부분에 박음질이 박혀있기 때문에 뱃살 부각 없이 입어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이 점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요. 또 미디가 정말 길고 허벅지도 넉넉하게 나와 있어서 정말 편하게 입어줄 수 있는 와이드 핏이라서 뱃살 부각 안 되는 넉넉한 와이드 팬츠를 찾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또 long wide 슬랙스라는 이름처럼 기장감도 굉장히 길게 나와 있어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입어줄 수 있었는데요. 키장녀분들은 너무 긴 기장감 때문에 좀 아쉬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넉넉하게 떨어지는 와이드 핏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밑단 수선을 해도 핏이 크게 달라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가격이 이만 구백 원이기 때문에 수선을 조금 해서 입더라도 가격이 크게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점도 좀 고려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적당히 얇아서 봄, 여름, 가을 입어줄 수 있는 두께고요. 텐션감이 좋다라고 말할 순 없지만 아주 살짝 늘어지는 그런 정도의 소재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바지가 뒷밴딩이 없이 나온 제품이라서 엑스라지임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허리가 너무 타이트해서 이 점이 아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 제품 받아봤을 때만 해도 투 엑스라지 없이 엑스라지까지만 나와있는 제품이었는데 저한테 엑스라지 사이즈가 너무 타이트할 정도면은 저랑 비슷하신 분들도 이 바지를 입으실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투 엑스라지 정도까지는 있어줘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투 엑스라지 생산을 했던 제품이었어요. 제가 만약에 투 엑스라지가 있어서 투 엑스라지를 입었었다면 훨씬 더 만족을 했을 것 같은 뱃살 부각 없이 촤르르 떨어지는 와이드 핏 슬랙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랫배가 나오고 허리에서부터 힙까지, 어, 허벅지까지 굴곡이 진 저와 같은 체형보다는 조금 더 일자로 된 체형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배 부분에 두 줄의 핀턱이 잡혀있고 아주 넉넉한 와이드 핏을 가진 슬랙스 제품인데요. 사이즈는 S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와 있었고 저는 엑스라지로 받아봤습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제품과 다르게 이 제품은 왜 아쉽게 느껴졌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이 제품 핀턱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이서부터 시작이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사실 추천드렸던 슬랙스 제품들이랑 핀턱이 시작되는 사이즈 자체는 동일한데 뒷밴딩이 없이 나와서 허리에 여유가 없이 핀턱이 시작되다 보니까 뱃살이 있는 제 체형에서는 핀턱이 더 벌어지고 뱃살처럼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뱃살 부각이 보이는 건 아니었는데 앞에서 봤을 때 유독 더 뱃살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는 뱃살이 적고 조금 더 일자 체형에 가까우신 분들이 입어줬을 때, 또 밴딩이 없는 슬랙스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입어줬을 때 예쁘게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소재는 봄, 여름, 가을 입어줄 수 있는 두께로 살짝 바스락거리면서 부드럽게 촤르르 떨어지면서 입어줄 수 있는 핏이었고요. 컬러는 블랙이랑 베이지 나와 있었는데 이 베이지가 베이지라기보다는 살짝 더 핑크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톤 다운된 핑크 컬러에 그레이 컬러가 열 방울 정도 섞인 듯한 느낌? 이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베이지 컬러, 핑크 컬러가 슬랙스 제품으로는 흔하게 만나볼 수 있는 컬러가 아니어서 어, 체형이 잘 맞으신다면 굉장히 유니크한 제품으로 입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통통이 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저렴이 슬랙스 맛집 다디무드의 자체 제작 슬랙스 제품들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쏙 드는 슬랙스 제품 하나씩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구독자 이벤트로 말씀드렸던 제품은 바로 버클 와이드 팬츠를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평소에 저한테 남겨주셨던 댓글처럼 그냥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총 세 분을 뽑아서 선물로 드릴 예정이고요. 그럼 이번 이벤트도 많은 응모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